육십 대 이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다섯 가지. 평생 먹던 음식이 육십 대 이후엔 독이 될 수 있다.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던 음식들이 육십 대가 넘어가면 우리 몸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왜 요즘 속이 안 좋지? 왜 자꾸 피곤하지? 혹시 이런 증상 있으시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음식을 드시고 계신 건 아닌지 확인해 보세요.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소화 기능, 대사 능력, 면역력이 모두 떨어집니다. 젊었을 때처럼 먹으면 안 됩니다. 특히 다섯 번째 음식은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매일 드시는 건데 정말 위험합니다. 끝까지 꼭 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육십 대 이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다섯 가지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흰 빵과 흰 쌀밥입니다. 쌀밥이 왜 나빠요? 평생 먹던 건데? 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흰 쌀밥, 흰 빵, 흰 국수 같은 정제 탄수화물이 정말 안 좋습니다. 왜 육십 대 이후엔 위험할까요? 첫째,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흰 쌀, 흰 밀가루는 도정 과정에서 영양소가 다 빠지고 전분만 남습니다. 이걸 먹으면 혈당이 확 올라가요. 젊을 때는 인슐린이 빨리 분비돼서 조절이 됐는데 나이가 들면 그 기능이 떨어집니다. 혈당 조절이 안 돼요. 둘째, 당뇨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육십 대는 당뇨병 발병률이 가장 높은 시기입니다. 매일 흰 쌀밥 세 끼 드시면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두 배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이미 당뇨가 있으신 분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셋째, 살이 찝니다. 육십 대가 넘어가면 기초 대사량이 떨어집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더 쉽게 쪄요. 특히 뱃살이 나오는데 이게 가장 위험한 내장 지방입니다. 내장 지방은 당뇨, 고혈압, 심장병을 일으킵니다. 넷째, 영양소가 없습니다. 흰 쌀, 흰 밀가루에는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이 거의 없어요. 배만 부르고 영양은 없는 빈 칼로리 식품입니다. 육십 대는 영양을 더 잘 챙겨야 하는 시기인데 이런 걸 먹으면 영양 불균형이 옵니다. 그럼 뭘 먹어야 하나요? 흰 쌀밥 대신 현미밥, 잡곡밥, 통밀빵 이렇게 바꾸세요. 처음엔 입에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럼 흰 쌀에 현미를 조금씩 섞어서 비율을 높여가세요. 한 달만 먹으면 익숙해집니다. 실제 효과? 현미밥으로 바꾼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혈당이 안정됐어요. 변비가 사라졌어요. 뱃살이 빠졌어요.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지금 당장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네 번째, 짠 음식입니다. 김치, 젓갈, 장아찌, 라면, 찌개. 우리 입맛에 딱 맞는 음식들이죠? 하지만 육십 대 이후엔 이게 독입니다. 나트륨의 위험성. 첫째, 혈압이 올라갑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탄력이 떨어집니다. 여기에 짠 음식을 먹으면 혈압이 확 올라가요. 고혈압은 뇌졸중, 심근경색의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육십 대 이상 사망 원인 일, 이 위가 바로 이 두 질병이에요. 둘째, 신장이 망가집니다. 나트륨을 처리하는 건 콩팥입니다. 육십 대가 넘어가면 콩팥 기능이 절반으로 떨어져요. 짠 음식을 계속 먹으면 콩팥에 무리가 가서 만성 콩팥병이 올 수 있습니다. 한번 망가진 콩팥은 회복이 안 됩니다. 셋째, 골다공증이 심해집니다. 나트륨을 많이 먹으면 칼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육십 대는 뼈가 약해지는 시기인데 칼슘까지 빠지면 골절 위험이 엄청 높아져요. 넷째, 부종이 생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붓고 다리가 붓는 분들 계시죠? 나트륨이 수분을 잡아당겨서 그래요. 심하면 심장에도 부담을 줍니다. 한국인의 나트륨 섭취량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은 하루 이천 밀리그램입니다. 그런데 한국인 평균 섭취량은 삼천오백 밀리그램이에요. 거의 두 배를 먹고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더 많이 드세요. 김치찌개 한 그릇이면 하루 권장량이 넘어갑니다. 어떻게 줄일까요? 실천 방법 일. 국물을 적게 드세요. 찌개, 국은 건더기만 드시고 국물은 남기세요. 이. 김치는 물에 헹궈서 드세요. 짠맛이 많이 줄어듭니다. 삼. 라면은 스프 절반만 넣고 끓이세요. 또는 아예 안 먹는 게 최고예요. 사. 소금 대신 다른 양념을 쓰세요. 마늘, 생강, 후추, 식초로 맛을 내세요. 오. 가공식품을 피하세요. 햄, 소시지, 통조림은 나트륨 덩어리입니다. 이 주만 저염식하면 맛없어서 못 먹겠어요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이 주만 참으세요. 우리 혀의 미각세포는 이 주마다 새로 생깁니다. 이 주 후면 싱거운 맛에 익숙해져요. 그때부터는 짠 음식이 오히려 역겹게 느껴집니다. 혈압약 먹고 계신 분들 저염식만 해도 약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튀긴 음식입니다. 치킨, 돈가스, 튀김, 탕수육 맛있죠? 하지만 육십 대 이후엔 정말 위험합니다. 왜 튀긴 음식이 위험할까요? 첫째, 소화가 안 됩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효소 분비가 줄어듭니다. 특히 지방을 분해하는 능력이 떨어져요. 튀긴 음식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고 설사를 하게 됩니다. 담낭, 췌장에도 무리가 갑니다. 둘째, 심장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튀긴 음식에는 트랜스지방과 포화지방이 가득합니다. 이게 혈관에 쌓여서 동맥경화를 일으켜요. 심근경색, 뇌졸중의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튀긴 음식을 사 회 이상 먹는 사람은 심장병 위험이 삼십칠 퍼센트 높아진다고 해요. 셋째, 염증이 생깁니다. 고온에서 튀긴 기름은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만성 염증은 암, 당뇨, 관절염, 치매의 원인이에요. 육십 대는 염증 반응이 더 심하게 나타납니다. 넷째, 발암물질이 생깁니다. 기름을 고온으로 가열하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특히 감자튀김, 감자칩에 많이 들어있어요.
오래된 기름으로 튀긴 건 더 위험합니다. 식당 튀김은 더 위험합니다. 식당에서는 기름을 자주 바꾸지 않습니다. 같은 기름으로 몇십 번씩 튀겨요. 그러면 발암물질이 계속 축적됩니다. 특히 중국집 탕수육, 치킨집 치킨은 조심하세요. 대체 조리법, 튀기는 대신 일. 에어프라이어 사용. 기름 없이 바삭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 오븐 굽기. 칼로리가 훨씬 낮고 건강합니다. 삼. 찜 요리. 영양소도 보존되고 소화도 잘 돼요. 사. 삶기. 가장 건강한 조리법입니다. 꼭 먹고 싶다면 정말 치킨이 먹고 싶으신 분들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드세요. 껍질은 벗겨서 드세요. 지방이 껍질에 집중돼 있어요. 다음 날엔 채소 위주로 드세요. 튀긴 음식 한 번 먹으면 그날 하루는 다른 기름진 음식을 피하세요. 두 번째, 붉은 고기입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특히 가공육 말이에요. 고기를 먹어야 힘이 나는데? 네, 단백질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붉은 고기는 위험해요. 붉은 고기의 문제점. 첫째, 대장암 위험이 높아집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붉은 고기를 이 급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가공육햄, 소시지, 베이컨은 일 급 발암물질이에요. 매일 백 그램의 붉은 고기를 먹으면 대장암 발병률이 십칠 퍼센트 증가합니다. 육십 대는 대장암 발병률이 가장 높은 연령대예요. 둘째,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집니다. 붉은 고기에는 포화지방이 많습니다. 이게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높여서 혈관을 막아요. 심근경색, 뇌졸중으로 이어집니다. 셋째, 소화가 어렵습니다. 붉은 고기는 소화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육십 대에 약해진 소화 기능으로는 부담이 커요. 속이 더부룩하고 변비가 생기고 장이 나빠집니다. 넷째, 염증을 일으킵니다. 붉은 고기를 많이 먹으면 체내 염증 수치가 올라갑니다. 관절염, 당뇨, 심장병이 악화돼요. 특히 조심해야 할 것들, 삼겹살, 갈비, 햄, 소시지, 베이컨, 육포, 핫도그 이런 것들은 정말 피하세요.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 붉은 고기는 일주일에 오백 그램 이하, 가공육은 가능한 한 먹지 마세요. 오백 그램이면 일주일에 한두 번 손바닥 크기 정도만 드시라는 겁니다. 대신 뭘 먹을까요? 단백질은 다른 데서 섭취하세요. 일. 흰살 생선, 고등어, 삼치, 연어 오메가삼 풍부. 이. 닭가슴살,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많아요. 삼. 콩류, 두부, 청국장, 검은콩. 사. 계란, 완전 식품입니다. 오. 견과류, 호두, 아몬드. 조리법도 중요합니다.
고기를 드실 거면 굽지 마세요. 삶거나 찌세요. 탄 부분은 절대 먹지 마세요. 그리고 고기 먹을 땐 채소를 세 배 이상 같이 드세요. 식이섬유가 고기의 해로운 성분을 흡착해서 배출시킵니다. 이제 첫 번째입니다. 가장 위험한 음식이에요. 바로 설탕과 단 음식입니다. 과자, 빵, 케이크, 사탕, 초콜릿, 아이스크림, 탄산음료. 단 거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는데, 네, 순간은 좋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가 너무 큽니다. 설탕이 육십 대에게 치명적인 이유. 첫째, 당뇨병을 일으킵니다. 설탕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육십 대에 약해진 췌장은 인슐린을 충분히 만들지 못해요. 혈당 조절이 안 되고 당뇨병으로 이어집니다. 한국 육십 대의 삼십 퍼센트가 당뇨병 환자입니다. 단 음식이 가장 큰 원인이에요. 둘째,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최근 연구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어요. 당뇨병이 있으면 알츠하이머 치매 발병률이 두 배 높아집니다. 그래서 치매를 삼형 당뇨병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설탕이 뇌 기능을 망가뜨립니다. 셋째, 염증을 일으킵니다. 설탕은 우리 몸의 만성 염증을 유발합니다. 염증은 모든 질병의 근원이에요. 암, 심장병, 관절염 모두 염증에서 시작됩니다. 넷째, 노화를 촉진합니다. 설탕은 피부의 콜라겐을 파괴합니다. 주름이 늘고 피부가 처지고 늙어 보입니다. 체내 노화도 빨라져요. 다섯째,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설탕을 먹으면 백혈구 기능이 다섯 시간 동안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바이러스, 세균에 쉽게 감염돼요. 육십 대는 면역력이 중요한데 설탕이 이걸 망가뜨립니다. 저는 단 거 안 먹는데요? 하시는 분들 계세요. 하지만 설탕은 우리가 모르는 곳에 숨어 있습니다. 토마토 케첩, 요거트, 시리얼, 과일 주스, 스포츠 음료, 빵, 드레싱 이런 것들에 설탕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요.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은 하루 이십오 그램 작은 숟가락 여섯 개 이하입니다. 그런데 탄산음료 한 캔에만 삼십오 그램이 들어있어요. 과자 몇 개 먹으면 금방 넘어갑니다. 어떻게 끊을까요? 일. 서서히 줄이세요. 갑자기 끊으면 금단 증상이 와요. 한 달에 걸쳐 천천히 줄이세요. 이. 과일로 대체하세요. 단게 먹고 싶을 땐 사과, 귤을 드세요. 자연 당분은 괜찮습니다. 삼. 물을 많이 마시세요. 갈증을 배고픔으로 착각할 때가 많아요. 사. 단백질을 드세요. 계란, 견과류를 먹으면 단게 당기지 않습니다. 오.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스트레스 받으면 단게 당겨요. 산책, 명상, 취미 활동으로 풀어세요. 이 주만 참으면, 설탕을 이 주간 끊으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피부가 좋아집니다. 체중이 빠집니다. 혈당이 안정됩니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에너지가 생깁니다. 처음 며칠은 힘들어요. 두통, 짜증, 피로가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만 넘기면 훨씬 편해집니다. 한 달 후엔 단 음식이 역겹게 느껴질 거예요. 자, 오늘 육십 대 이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다섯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흰 빵과 흰 쌀밥, 현미 잡곡으로 바꾸세요. 네 번째, 짠 음식, 저염식, 국물 줄이기. 세 번째, 튀긴 음식, 찌거나 굽기. 두 번째, 붉은 고기, 생선, 닭고기, 콩으로 대체. 첫 번째, 설탕과 단 음식, 과일로 대체, 서서히 줄이기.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다섯 가지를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면 힘듭니다. 이번 주는 설탕 줄이기부터 시작하세요. 다음 주는 튀긴 음식 피하기. 한 달 후엔 다섯 가지 모두 실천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이 지키는 겁니다. 육십 대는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손주도 보고 여행도 가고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어요. 음식만 바꿔도 십 년은 젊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오늘 말씀드린 음식들이 있다면 과감히 버리세요. 그리고 건강한 음식으로 채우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를 백세 무패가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오늘부터 실천합니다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